Missional Conference가 진행된 지난주 하나님께서 필그림 선교교회에 행하신 일들을 살펴봅니다. 지난 17일부터 19일까지 3일간 Missional Church Conference가 있었습니다. 어린이 전도협회, Seed Joshua Project, 대학생 선교회, 시라큐스 난민 어린이 선교팀, Metro World Child 등 다양한 다음 세대 사역을 소개하고 오픈 집회에서는 빌 윌슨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한 영혼의 중요성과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비전으로 품게 되었습니다. 결단과 헌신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 확장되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수요일에는 사순절을 시작하는 제2의 수요일 예배가 선교센터에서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4장 말씀을 받아 사순절의 시작을 주님과 함께하며 기도하고 또한 재를 바르며 진심으로 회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금요 에바다 집회에는 인도네시아에서 선교하시는 김화수 선교사님을 모시고 말씀과 간증을 듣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린이 공동체 훈련센터 은혜의 집 운영사역을 하시며 주님과 동행한 간증을 들으며 도전받는 값진 시간이었습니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함께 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